안녕하십니까, BMW 차파는 강준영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엑스 파이브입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차량은 x five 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xLine이라는 등급의 모델이고, 천천히 한번 x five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선생님 날씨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요.
네, 날씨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아, 장마가 끝나서 <laughs> 좋아했는데 그래도 날씨는 너무 예뻐서 차는 잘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와, 진짜 덥다.
우리 엑스 파이브를 처음 보는 고객님들 있을 테니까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일단은 커다란 kidney 그릴, 그리고 Iconic Glow 안에서 조명을 쏴주는 방식이고요. BMW adaptive 엘이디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디자인이 두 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X라인이라고 하는 럭셔리한 느낌의 디자인 M스포츠 프로가 있는데, 한 단계씩 올라갈수록 범퍼 디자인하고 그릴 색상까지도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플러그인 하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이 로고에도 블루 엠블럼 띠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측면에서 보시면은 플러그인을 보시는 분들은 여기 충전도 가능하시고, 전기차는 쉽게 제원상 칠십칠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실주행을 하시면은 백 킬로미터 정도까지 주행이 가능하시고, 서울 끝에서 끝이 몇 킬로인지 아시나요 혹시?
어, 그리고 계산해 본 적이 없, 계산해 본 적이 없네요.
아, 교육 때 얘기하더라고요. 오십이 킬로미터인가 얘기하더라고요.
서울 끝, 끝까지요?
그래서 네, 그래서 출퇴근이 서울 경기권은 뭐 가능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들었고, 옆에서 좀 설명을 더 드리면 여기 보시는 게 사이드 스텝이 또 있어서 타고 내릴 때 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
Soft door closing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트렁크가 또 특징입니다. 이렇게 이중 테일게이트로 되어 있어서 화물을 실을 때도 되게 편리하게 실으실 수 있고, 캠핑이나 패밀리카로 타실 때는 이렇게 또 우리 가족들과 이렇게 앉아서, 지금 한강공원인데 딱 분위기 어떠신가요?
어, 최악이에요.
어울리지 않나요?
지금 날씨, 날씨 때문에 최악입니다.
아,
지금 땀이.
제가 우리 피디님하고 오늘 <laughs> 약속을 또 잡아서 죄송합니다. 일반 모델하고 본다면 트렁크가 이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차이가 요거는 안에 수납 공간이 좀 적습니다. 플러그인이라서 오 인승만 나와요. 어, 엑스 파이브가 총 세 가지가 있는데 디젤, 가솔린, 플러그인. 그 중에 디젤하고 가솔린은 칠 인승이 있어요. 그러니까 칠 인승을 원하시거나 트렁크 공간을 크게 쓰신다 그러면은 플러그인을 좀 빼셔야 될 것 같고, 아니다 나는 이 공간도 충분하다 그러면은 이제 오 인승만 된다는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요거 차이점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더워서 <laughs> 뭔 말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통풍 시트 과장님 것만 드신 거죠?
네. 어, 저만 틀어졌어요. 인공지능이라서. <laughs> 잠시만.
<laughs> 아, 이
운전석에서 설명을 조금 드리면, 이 X라인은 이제 뭐 다른 등급하고 차이가 이 헤드라이너 색상하고 이 스티어링 휠 디자인 좀 달라지고, 그거 말고는 다 똑같습니다. 뭐 이런 트림이 또 다를 수 있지만 기본적인 건 똑같고, 하만카돈 오디오 이런 거 다 들어가고, 여기에 옵션적인 것 중에 이 열 움직여주는 뭐 젠틀맨 기능이라고도 하던데, 요 움직여주는 기능이 있어서 일 열의 운전석에서도 조정이 가능하다. 이것도 특징입니다.
그 기능 은근 편하더라고요.
그쵸. 지금 움직이시죠?
예, 예, 오, 움직인다.
예, 예.
카니발에는 여기 있어요, 버튼이.
아, 그쵸.
예, 아시죠? 아시죠?
국내산은 약간 그런 느낌이죠.
예. <laughs> 아, 어, 무시?
아니죠.
어, 지금, 어, 이거.
국내산. 아, 국산, 국산. 아, 승차감 미친 것 같습니다. 저도 미친 것 같고, 날씨도 미친 것 같고.
아, 예, 과장님, 그 엠포랑 그때 전번에 엠팔 찍으시고
네. 어, 그쵸. 우리 피디님이 또 잘 찍어주셨죠.
출고하셨어요?
출고했죠. 벌써 했죠.
이게 출고가 쉬운 차가 아닌데.
아, 엠팔은 아니었고 엠팔오공 출고했습니다.
음.
엑스파이브랑 엑스세븐이랑 찍으려고 했던 이유가 그거예요. 다른 영상들도 찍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엑스파이브랑 엑스세븐 지금 혜택도 되게 좋고, 프로모션이 정말 이게 보이지 않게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그리고 대기도 엄청 더 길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 달이면 거의 받으셨던 색상도 거의 두 달 걸릴 때가 있고, 근데 뭐 BMW 물량은 계속 들어오고 있으니까 방식에 따라서 이제 우선 배정이라든지 혜택 같은 것들 잘 되어 있고, 시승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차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엑스파이브는 제가 딱 한 줄 평 얘기하자면 딱 그거밖에 없거든요. 육 기통 에어서스 끝.
<laughs> 어, 근데 그 두 마디로도 어떤 느낌일지가 조금은 상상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육 기통 에어서스 일억 이천만 원대 다 갖다 붙여도 다 이깁니다. 옆에 지브이칠십 지나가, 아, 지브이팔십 지나가네요. 에어서스 탈락, 볼보 에어서스 탈락 이 번에 들어가요. 이 번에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십오 년식. 그리고 레인지로버 스포츠 일억 오천 시작, 벤츠 지엘이 사 기통 일억 삼천 시작. 끝났죠. 네.
음.
저는 x5 뭐 진짜 뭐 디테일하게 설명 안 해도 육 기통 그냥 에어서스펜션 들어간 판매량 높은 이 엑스파이브가 주는 느낌은, 주는 이, 그거는 뭐 따라잡을 게 없을 것 같아요. 엑스파이브가 가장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 엑스쓰리도 너무 좋은 차고 인기 많은데 출력에서 주는 느낌이 이천 씨씨급이다 보니까 부족한 게 있거든요. 수입차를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뭐 어떤 차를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사시는 분들한테는 삼천 씨씨가 꼭 넘는 과제인 것 같아요. 약간 허들 같은 차량을 구매하시고 나서 불만이 진짜 하나도 없으신 것 같아요. 고객님들이 너무 좋다 이 얘기만 하시고, 영업 직원들 중에 결혼을 해서 패밀리카로 타는 분들 중에 x5 타는 분은 진짜 많아요. 피디님이 아까 카니발 얘기하셨잖아요.
네.
엑스파이브랑 엑스세븐 고민을 한번 해보신 적이 없으세요?
저는 엑스파이브를 지금도 타고 싶어요.
있으시던가요? 네.
너무 갖고 싶은 차 중에 하나가 엑스파이브라서 저는 오래됐어요.
네. 아, 진짜요?
거의 한 십 년은 생각한 것 같아요, 엑스파이브를.
계약서. 전기차와 내연기관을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x5 오공이를 가장 추천을 많이 드리고요. 관심은 많아요, 손님들이. 근데 아직 두려워하시는 거죠. 충전을 해야 된다는 그 스트레스와 어 내가 충전 못하면 어떡하지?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이거는 그 두 개를 다 해소해 주니까 그래서 이걸 보시면 좋겠고, 지금 오공이도 시승차가 잘 없다가 지금 시즌에 잠깐 들어와서 있는 거고, 저희 서초전시장에 오시면은 시승이 가능하십니다. x5 할 말 너무 많은데 부족한 내용들은 상담으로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x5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또 기다려 주시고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